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2025년 8월 7일 목요 새벽 말씀 함께 나누겠습니다. 함께 나누실 하나님 말씀은 스가랴 2장 1절에서 13절까지입니다. 본문은 스가랴 선지자가 본 세 번째 환상과 그 내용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은 성도들의 불성벽이 되심과 성도들을 눈동자같이 보호하심에 대해서 묵상하겠습니다. 첫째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성도들의 불성벽이 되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1절 2절에 보시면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한 사람이 측량줄을 그의 손에 잡았기로 네가 어디로 가느냐 물은즉 그가 내게 대답하되 예루살렘을 측량하여 그 너비와 길이를 보고자 하노라 하고 말할 때에 라고 하였습니다. 여기서 내가 또 눈을 들어본즉 이라고 한 것은 스가랴가 세 번째 환상을 보게 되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환상에서 스가랴는 측량줄을 손에 잡은 한 사람을 보게 되었습니다. 스가랴가 그에게 어디로 가는지 묻자 그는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간다 하였습니다. 천사는 왜 예루살렘을 측량하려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들이 거주할 곳이 얼마나 크고 영광스러운지를 알기 위해서라 할 수 있습니다. 본문 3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가는 천사는 스가랴를 지나쳐 나가다가 다른 천사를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본문 4절에 보시면 이르되 너는 달려가서 그 소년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하였습니다. 예루살렘 성을 측량하러 가던 천사는 하나님께로부터 보냄받은 다른 천사에게서 다음과 같은 말을 전해 듣습니다. 그 말은 너는 달려가서 라고 하였습니다. 왜 예루살렘을 측량하러 가던 천사는 스가랴에게 달려가서 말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까? 그것은 스가랴에게 전할 말은 기쁨의 메시지이기 때문입니다. 4절 중반절에 보시면 예루살렘은 그 가운데 사람과 가축이 많으므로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하라 하였습니다. 천사는 예루살렘이 얼마나 번성케 되는지를 알려주었습니다. 그런데 이 환상을 볼 때 당시 예루살렘의 상황은 어떠했습니까? 예루살렘에는 아직 성전도 지어지지 않았고 여전히 주변 원수들의 방해로 어수선하기 그지없는 상황이었습니다. 이렇게 예루살렘은 인적이 드물고 황폐한 곳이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스가랴 선지자에게 환상을 통해 예루살렘이 번성케 되며 이전보다 훨씬 더 영화롭게 해 주실 것이라 말씀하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예루살렘이 성곽 없는 성읍이 될 것이라 했습니다. 그 말은 성곽으로 둘러칠 수 없을 정도로 넓게 확장될 것이며 또한 성읍을 방비할 성곽이 필요 없을 만큼 평안한 성읍이 될 것이라는 번영과 평화의 약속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 전해준 성곽 없는 성읍이라는 말은 어떤 면에서 이해할 수 없는 개념이었습니다. 과거 도시들은 반드시 성벽으로 둘러싸여 있어야 안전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성벽이 없는데 번성하고 평화를 누릴 수 있겠습니까? 본문 5절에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며 그 가운데서 영광이 되리라 하였습니다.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친히 불로 둘러싼 성곽이 되게 해주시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하나님이 불의 성벽이 되어 돌봐주시면 그 누가 해할 수 있겠습니까? 아람 군대가 엘리사 선지자를 잡으러 사마리아 성을 포위했을 때에 엘리사의 몸종이 아침에 이를 보고 낙담이 되었더랬습니다. 그런데 곧 엘리사의 기도로 그의 영안이 열리자 그는 아람 군대를 포위하고 있는 하나님의 불말 불병거의 군대를 보게 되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과 엘리사 선지자의 이야기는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그것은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우리를 대적할 자는 아무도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보호하시고 지켜주시는 불성벽이 되십니다. 이 땅의 사람들이 세운 성벽은 무너지지만 하나님이 세운 불성벽은 아무도 넘어뜨리지 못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이처럼 견고하게 보호하시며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도 우리의 불성벽이 되셔서 보호하시고 복을 주시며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둘째로 묵상할 내용은 하나님은 성도들을 눈동자같이 아끼신다는 것입니다. 본문 6절 보시면 오라 너희는 북방 땅에서 도피할지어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이는 내가 너희를 하늘 사방에 바람같이 흩어지게 하였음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하였습니다. 여기서 북방 땅이란 바벨론 땅을 의미합니다. 북방 땅에서 도피하라는 것은 1차 포로 귀환 이후에도 바벨론 땅에는 포로로 잡혀간 이후 그곳에 거주하며 살기 원하는 유대인들이 많았기 때문입니다. 이들은 황폐해진 고국에 돌아가서 고생을 하기보다 지금 자신들의 기반을 잡고 있는 바벨론 땅에서 편안히 살기를 원했습니다. 이렇게 당장의 고생을 피하려고 약속의 땅을 거부하는 모습은 영적으로 무지한 자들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히브리서 11장 24절, 25절, 26절에 보시면 모세는 바로의 공주라 칭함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죄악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하였습니다.
성도들은 이 땅에서 죄악을 낙을 누리는 것보다 하나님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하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그런 자들에게 하나님이 상으로 갚아주십니다. 본문 7절 보시면 바벨론 성에 거주하는 시온아 이제 너는 피할지니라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에서 이방인들과 섞여 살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곳에서 피하라 하십니다. 이것은 성도들이 예수를 믿고 난 후 과거에 알지 못할 때 행하던 악한 행실과 습관들을 버리고 주님을 본받아 거룩한 삶을 사는 자 되어야 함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왜 죄악된 세상을 본받지 말고 거룩한 자 되라 하십니까? 그럴 때라야 하나님의 복과 은혜를 누릴 수 있기 때문입니다. 본문 8절에 보시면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영광을 위하여 나를 너희를 노략한 여러 나라로 보내셨나니 너희를 범하는 자는 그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메시아를 보내어 그의 백성들을 핍박한 열국들을 심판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은 그리스도의 재림 때 최종적으로 성취될 것입니다. 여기 보시면 너희를 범하는 자는 하나님의 눈동자를 범하는 것이라 하였습니다. 사람의 신체 가운데 가장 민감한 곳이 눈동자입니다. 이 눈동자에는 먼지 하나 못 들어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들을 얼마나 세밀히 보호하시는가 하는 것을 말해줍니다. 본문 9절 보시면 메시아께서 손을 흔들기만 해도 주의 백성들의 대적들은 심판을 받아 파멸 속에 빠지게 된다 했습니다. 본문 10절에서는 시온의 딸에게 노래하고 기뻐할 이유를 말씀해 주는데 그것은 내가 와서 네 가운데 머물 것임이라 하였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주님께서는 그를 믿는 성도들을 영접하여 하나님의 나라에 드리고 영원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에게 주님의 함께 하심은 노래하며 기뻐하는 이유가 됩니다. 본문 11절 보시면 그날에 많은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여 내 백성이 될 것이요 나는 네 가운데 머물리라. 내가 만군의 여호와께서 나를 네게 보내신 줄 알리라 하였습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의 나라가 세상 모든 민족에게 열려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이야기한 하나님의 복, 즉 하나님이 불성벽이 되어 보호하시고 눈동자같이 지키며 영원토록 함께 하시는 이 복, 이 복을 누리는 자가 누구입니까? 그것은 누구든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라 하십니다.
본문 12절에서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그의 소유로 삼으신다 했습니다. 또한 13절에서는 이 하나님 앞에서 모든 백성들은 잠잠히 그분의 처분과 판결에 순종해야 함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모든 백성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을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를 믿는 자들은 눈동자같이 아끼고 보호하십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됨을 감사하며 이 구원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는 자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이런 저희를 눈동자같이 보호하시고 불성벽이 되어 보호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귀한 은혜를 받은 저희들 주님의 구원을 기뻐하고 찬송하며 또 주님을 증거하는 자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믿음 안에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